예, 여기 한 통 있던 거 저희가 막.
근데 이제 저는 바람은 개괄, 효과 뭐 이런 것들을 좀 설명해 주는 게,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저는 약간 이런 이런 답변이 있었다. 말만 삼십 분 너무 긴 거죠.
녹음은 거의 이십 분. 오늘 이 단체들의 대표분들이 모시고
차장 정미옥입니다. 사단법인 양천마을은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않아요?
약간
정책 질의 준비 과정은 두 번째 질문으로
아,
양천경제사회협동조합은 위해 사업을 하는 것이죠.
양천구의 복지증진에서 열심히 애써왔고요. 앞으로도 더.
이 플랫폼을 어, 책임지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과에 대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그렇게 얘기한 다음에.
구체적인 방안은 조금씩 차이가 나게 말씀해 주셨는데요.
그렇지.
음.
그럼 얘기하시겠어요?
그래도 될 것 같아. 그래도 될 것 같지 않아?
그러셔야 돼요.
아니 아니 그렇게 하고 그렇게 하고 논평은 다 빼고 마을은 마을대로,
그건 하죠.
마을, 마을
네.
여기 여기대로, 난 나대로
회복계 항의 생활 에스오씨 사업동을 통해서
그러자고 했어요.
뭉뚱그려서 얘기할 건지.
제가 뭉뚱그리고
뭉뚱그려서 여기가 얘기하고.
어, 그럼 한 사람씩 후보,
후보별로 차이되면 제가 물으면
응,
후보.
답변하시고.
응, 오케이.
네, 네, 네.
뭐 있어요? 또 있어요? 하지 마.
어, 이거는 안 돼.
이거 하지 마요.
그런 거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코로나 때문에 하려다 못한 토론회를 이렇게 대신한 거거든요.
지금까지 나는 유권자다. 선거 특집 방송 엠씨 윤정입니다.
고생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빨리 하고 가고 싶어.
핸드폰 위잉 소리 나더라고요. 핸드폰 바뀌겠다.
그러면.
국회의원을 뽑는 이번 총선에 너무 길어요. 노력을.
대, 대략 대략 이렇게.
예, 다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사단법인 양천마을.
다시요.
일, 이, 삼, 사.
안녕하세요. 사단법인 양천마을 이사장 정미옥입니다. 사단법인 양천마을은 양천구에서 협회 민주주의를 실천하고 마을 공동체.